안녕하십니까. 오늘 관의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 볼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관성에 대해서 올린 영상들이 몇 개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관을 보다 이제 직접적으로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어, 현명한지 그 방법에 대해서 어, 설명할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. 관성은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그 탤런트 수지 씨의 사주를 통해서 분석해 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또 기사일주이고 어, 천간에 갑목 두 개가 있고 지지에 술토 두 개가 있습니다. 병존이 형성이 되는데, 일단은 이 관성이 표면적으로는 강한 거는 맞습니다만 이 수지씨 같은 경우는 이 관성이 나를 공격하는 관이 아니라 나를 좀 보살펴주고 나를 헤아려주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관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그 근거는 무엇이냐면 천간에서 이 기토랑 갑목이랑 합을 해요. 기토랑 갑목 정관이랑 합을 하니까 이 남자한테 인기가 많이 올라가고 남자 덕이 있다고 봐야 되죠. 남자한테 좀 도움을 많이 받는, 이게 팬들일 수도 있고요. 내가 관계를 맺는 그런 남자일 수도 있습니다. 반면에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은 삼각관계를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천간에서 갑기합토가 되기 때문에 이 나를 좋아하는 남성, 내가 어떤 뭐 애인이 있어요. 아니면 결혼을 해요. 그러면은 제삼의 남성이 등장할 확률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주의해야 되죠. 운명적으로. 그럼 어떤 남성이랑 인연이 되냐? 어떤 남, 일단은 정인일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성숙하고 지적이고 교육을 잘 받은 그런 남자랑 인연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 정인일지의 특징이 그래요. 그러니까 자기보다 조금 연상일 확률이 높고 교육을 잘 받고 자기를 많이 보필해주는 그런 남자랑 인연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남성이 있는 거랑 내가 결혼할 남자, 운명, 나의 운명적인 남자랑은 차이가 좀 납니다. 그러니까 나는 성숙한 남자를 좋아하는데 결혼은 반대로 성숙하지 않고 조금 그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른 어떤 남자랑 결혼할 수도 있어요. 외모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는 막 잘생기고 키 크고 이런 남자 좋아하는데 그 결혼은 반대 남자랑 할 수도 있고 조금 그저 그런 남자랑 할 수도 있습니다. 그건 자기 사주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그 또 지지의 술토 화개 영향으로 어때요? 이 탤런트 기질이 아주 강하죠. 남한테 보여지는 그런 일을 할 운명에 놓였다. 또 이렇게 병존이 되기 때문에 그 운, 운이 또 운의 세계가 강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영화, 연기, 가수, 연예인을 안 했더라면 선생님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은 선생님을 해도 아주 잘했을 것 같아요. 교육계통에 어, 적합하다. 아니면 그런 연기를 해도 되죠. 선생님 아니면 뭐 교수 이런 역할을 이런 역할의 연기를 해도 그 자기 사주대로 자기 운빨대로 잘 그거를 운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
지금 삼주상에는 식상 재성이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지장간에 신금이랑 경금, 식상이 내재되어 있어요. 그 내재되어 있는데 이 팔, 팔자를 놓고 봤을 때는 식상 재성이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식상 재성운에 발복이 되는 그런 구조이고, 아마도 제 생각에는 지금 이제 현재 대운이 식상, 신미대운이고 다음 대운도 또 경금 식상이 있어가지고 괜찮게 흐르는데, 아마도 이 시간 시지에 식상 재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추측을 해보거든요. 어, 지금 대운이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남자 덕이 있는 사주는 맞습니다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각관계 그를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고, 나 좋다고 하는 남자들 때문에 내가 조금 정신이 혼란스러워질 그런 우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지에서 이 사술 원진이 되는데 겁재랑 인성이랑 그 원진이 형성이 돼요. 상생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화생토가 되지만 이 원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될 경우에는 커리어적 좀 장애가 생길 수가 있다. 그래서 결혼을 늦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늦게 하거나 아니면 아예 안 하거나, 이것도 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뭐 애인을 사귈 수는 있죠. 뭐 성숙하고 좀 교육을 잘 받은 애인을 사귈 수는 있지만 결혼을 하면은 이 운명이 조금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. 왜? 사술 원진이 있기 때문에 커리어에서 장애가 있을 수 있고 좀 남자가 좀 자기를 많이 좀 묶어두는 남자일 수도 있습니다. 왜? 불안감이 생길 수 있는 그 근거는 뭐냐면 이 갑목 정관이에요. 정관이랑 나랑 이렇게 합을 하기 때문에 두 개가. 정관이 하나만 있었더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어떤 삼각관계에 어, 처할 위험이 좀 낮아질 수 있지만 이렇게 두 개가 천간에서 나란히 어, 합을 하기 때문에 그런 원 배우자는 그런 어떤 의처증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운명적인 부분을 타고났습니다. 그래서 이 갑이라는 거를, 아니 정관이라는 거, 아니면 정편관이라는 것을 어, 남자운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, 그리고 직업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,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어, 관이 많은 경우 있잖아요. 관이 많은, 여자 사주에 관이 많으면 일단은 어, 남자, 여자 그 불문하고 삶이 바쁩니다. 내가 관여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, 그런 상황들에 놓여지는 경우가 많고 실속 없이 좀 바쁠 수가 있어요. 남의 눈치도 많이 보게 되고 또 관이 많으니까 나를 누르게 되니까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사건 사고에 노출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런 경우는 아예 남자가 많은 그런 어떤 부서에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예 그냥 혼자 하는 일을 하시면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그 내가 그냥 내가 관살 혼잡이고 관이 많은데 남자가 많지 않은 조직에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혼자 일을 한다든지, 그러니까 그냥 내 사주대로 살지 않으면 어 조금 부정적인 어떤 환경에 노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관살 혼잡인 경우에는 애정운을 그 필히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. 그 나 좋다고 하는 남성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남자가 많은 환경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. 운명적으로. 근데 그런 사주 같은 경우는 좀 남자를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인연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 관살 혼잡에 의해서, 많은 관에 의해서 환경 자체가 남자가 따르는 환경은 맞지만 내 남자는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근데 그거를 관이 많으니까 직업적으로 활용할 여지는 있는 거죠. 뭐 남자가 많은 환경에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일부러 바쁘게 살아가는 거예요. 그 관을 잘 사용하는 겁니다. 고의적으로 바쁘게 살아가고, 또 바쁘게 살아가려고 하지 않아도 바쁠 확률이 높아요. 관이 많은 사람들은. 그리고 나를 누르니까 어때요? 건강을 필히 주의해야 되고, 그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받아야 되고, 이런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다. 수지씨 같은 경우는 이제 갑기 합토가 이렇게 천간에서 되니까 좀 남자운을 직업적인 부분은 괜찮다고 보여지지만, 어, 남자적인 어떤 운을 봤을 때는 남자 덕은 봤지만 남자로 인해서 내가 좀 상처를 입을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어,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수지 씨의 사주를 통해서 그 관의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봤고요. 어떠셨나요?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